으로,
Did you sleep too much? All the awful dreams felt real enough.
아름다운 생활로,
She waking up.
한 시대의 상징으로 위대함은 계속되고 있다. 대우건설.
음성 기업 복합도시의 중심에서 누리는 푸르지오 브랜드타운의 가치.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에서 더 높게 그리고 더 크게 누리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서영석입니다. 재경 씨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재경입니다. 충북 음성에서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오늘 이곳에서 소개해드릴 사업지 어딜까요?
바로 음성이잖아요. 음성하면은 미래 가치가 가득한 음성 기업 복합도시, 그 중심에 들어오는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랍니다.
네, 이곳이 음성에서도 가장 핵심 개발지잖아요. 이 신도시급의 금싸라기 부지의 푸르지오라니 정말 궁금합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아볼까요?
매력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그 매력에 더욱더 빠질 것 같아요. 그러면은 들어가 보시죠.
네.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는요, 올해 일월 음성에서 가장 높은 청약률을 기록했던 음성 푸르지오 더 퍼스트의 후속 단지로 그 기대감이 남다른데요. 추후 조성되는 푸르지오 삼 차 단지까지 합치면 총 이천오백육십칠 세대 푸르지오 브랜드타운이 조성된다고 합니다.
야, 이천오백육십칠 세대, 그야말로 스케일이 굉장히 큽니다. 브랜드타운에 걸맞는 스케일은 이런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게다가 음성 기업복합도시의 입지, 말하자면 입이 아프잖아요.
네, 맞습니다. 기업, 학교, 쇼핑, 주거를 모두 갖춘 핵심 입지인 만큼 생활의 편리함은 배가 됩니다. 제가 현장을 직접 둘러봤는데요. 정말 미래 가치가 다르더라고요.
저 역시 현장을 좀 둘러봤거든요. 예, 오늘 저희가 더불어서 견본주택에 왔잖아요. 단지를 중점적으로 안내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죠? 지금 단지도가 저희 앞에 딱 보이는데요.
자, 보시면은요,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는요, 최고 높이 삼십오 층으로 음성에서는 최고층이라고 합니다. 여덟 개 동 팔백칠십오 세대, 전세대 남향 위주의 배치로 채광 그리고 통풍이 우수합니다.
지상에 차가 다니지 않는 점도 강조해야 할 점이죠. 이 안전한 지상층에는 공원을 조성해서 늘 걷고 싶어지는 단지를 계획합니다.
걷고 싶어지는 단지만큼 매력적인 단지는 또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보시는 것처럼 조경 역시 퍼펙트합니다. 자연형 계류와 쉼터가 있는 물의 풍경, 단지 내 산책로가 어우러진 힐링 포레스트, 어린이들은요, 체험형 언덕 놀이터에서 뛰어논다. 생각만 해도 힐링 단지는 이곳이 아닐까 싶어요.
네, 이 집 조경 정말 잘하네요. 저는 자연을 너무 좋아해서 조경 좋은 단지만 보면 기분 참 좋더라고요.
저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괜히 일 급 브랜드 단지를 원하는 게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죠.
네, 일 급 브랜드 하면 고품격 커뮤니티 시설도 뺄 수 없죠. 운동시설로는 피트니스 클럽과 지엑스 클럽, 골프 클럽이 있고요. 맞벌이 부부를 위한 어린이집과 다함께 돌봄센터, 독서실, 또 차 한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그리너리 스튜디오, 어르신들을 위한 시니어 클럽도 마련됩니다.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와 함께라면 심심할 틈이 없겠습니다. 멋진 지상 공간을 내주고 아래층에 자리 잡은 지하 주차장도 볼까요? 세대당 일 점 삼육 대의 넉넉한 주차 공간과 폭 이 점 오 미터 이상의 너비로 승하차 시 문콕 걱정이 없는 그야말로 널찍한 아름다운 주차 환경을 조성합니다.
요즘은 주차장이 정말 스마트해진 거 아시죠?
맞아요.
이 주차 가능 위치를 알려주는 주차 유도 시스템으로 시간 낭비 없는 똑똑한 주차도 가능합니다.
그러고 보니 우리 단지가 이 푸르지오의 기술력을 모두 담은 친환경 주거단지라는 사실 들으셨죠?
네, 녹색 건축 인증 일반, 에너지 효율 등급 일 플러스 등급을 받았다네요. 또 편의 시스템에 있어서도 최상급인데요. 스마트폰만 있으면 자동 입장 가능한 원패스 시스템, 집 안에서 조명, 난방, 원격 검침이 가능한 월 패드, 외출 시 현관에서 일괄 소등과 방범 기능 설정이 가능한 스마트 일괄 제어 스위치까지 모두 모두 넣어드렸습니다.
편리한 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안전, 보안 시스템이잖아요. 이 부분도 강화가 됩니다. 단지 입구, 동현관, 주차장 및 엘리베이터 내부에 이백만 화소 씨씨티비가 설치가 되고요. 지문 인식 디지털 도어락, 무인 택배 시스템, 현관 앞 접근을 인식하는 스마트 도어 카메라도 있습니다. 이렇게 나열하고 보니까 정말 많습니다.
정말 들으면 들을수록 살아보고 싶고 또 소유하고 싶은 그런 곳입니다. 푸르지오 브랜드타운 중심에서 만나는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 유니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에 보실 유니트는 백십 비 타입입니다.
말 그대로 디럭스한 면적, 이 디럭스한 면적에 걸맞은 품격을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무엇을 상상하시든 그 이상을 선사하겠습니다. 내부는 침실 네 개, 욕실 두 개, 드레스룸 하나로 구성되고요. 침실 사는 주방 특화 옵션 선택에 따라서 팬트리와 알파룸, 와이드 다이닝으로 제공됩니다. 이 포베이 맞통풍 구조로 채광과 통풍이 너무 좋고요. 총 팔십칠 세대를 분양합니다.
백십 비는요, 화이트 컬러에 무게감 있는 포인트 컬러를 매치해서 강약의 색감 대비로 고급스러운 공간을 연출했다고 합니다. 내부는 확장 옵션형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벌써부터 기대가 돼요. 만나볼까요?
네.
자, 현관은 모던하고 깔끔한 느낌으로 만들었습니다. 여기 신발장은 넉넉한 수납은 물론이고요. 장식 공간을 연출해서 특히나 고급스럽습니다.
반대쪽을 보면은 현관 창고가 되겠죠. 문을 열어서 잠시만 안에 들여다봐도 굉장히 넓은 공간을 자랑을 합니다.
네.
수납 공간이 있고 없고 차이가 크기 때문에 이제는 현관에서는 빠질 수 없는 그런 공간이 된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이 자주 쓰는 물품, 그리고 부피가 큰 물품들 다 들어갈 만큼 넉넉하고요. 또 장식 효과가 탁월한 현관 중문도 선택해 보실 수 있습니다.
세련된 스타일이 시작부터 참 좋습니다. 욕실 기대됩니다. 욕실로 갈까요?
네.
야,
네, 가장 먼저 보실 공간은 공용 욕실입니다. 욕조형이죠. 아이들 씻기려면 욕조 꼭 필요하신 거 아시죠? 또 하루의 피로를 풀어보시기에도 정말 좋죠.
맞아요. 욕조, 세면대, 변기, 수납장까지 그야말로 딱 보시면 군더더기가 없다라는 생각이 절로 드실 것 같습니다. 베이직하면서도요, 사랑받는 호불호 없는 디자인 바로 여기에요.
너무너무 잘 보셨어요. 또 항상 쾌적한 욕실 컨디션을 위해서 바닥 난방도 적용돼 있습니다.
따뜻하고 아늑한 욕실, 욕실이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그냥 볼일 보고 씻는 곳 이상으로 케어가 가능하고 힐링이 가능한 공간으로 탄생한 거지요. 아주 칭찬합니다.
네, 또 칭찬할 만한 곳 바로 침실 삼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네, 가시죠.
자, 앞으로 나란히 자리한 침실 삼과 침실 이인데요. 자녀의 침실로 꾸며져 있는데 어떠세요?
너무 아늑하다 그리고 예쁘다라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저 창을 통해서 햇살 그리고 바람이 솔솔 들어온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기분이 좋아져요.
네, 끝이 아닙니다. 이 바닥은요, 스크래치에 강하고 모든 디자인과 잘 어울리는 만능 강마루입니다. 또 그리고 벽면의 포인트, 바로 매립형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침실에 함께 들어가죠.
탁월하다는 말이 딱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야말로 넉넉하게 제대로 넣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끝이 아니고요. 각 침실에는 실별 온도 조절 시스템이 적용되어서 이 독립적으로 실별로 온도 설정이 가능하니까 더 편하고 더 효율적인 생활이 가능하겠죠?
큰일 났네요. 자꾸만 이곳에 빠져들고 매력이 자꾸만 넘치네요.
네, 끝이 아닌데 어떡합니까? 자, 다음 공간으로 한번 가보시죠.
자, 다음으로 집의 공용 공간인 거실과 주방입니다. 맞통풍 구조 체크 되셨죠? 그리고 엘디케이 구조 체크 되셨나요? 특히나 백십 비 타입의 이 메인 공간은요, 가장 핵심 포인트가 많기 때문에 저 정말 설렙니다.
저도 보면 볼수록 마음이 막 떨리고 설레고 갖고 싶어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확 트인 개방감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특히나 이 아트 월에 마음을 제대로 뺏겨버린 것 같습니다. 뭔가 타일 규격이 널찍하고 굉장히 고급스럽다라는 인상을 강하게 받는데요. 정말 거실 어디에 눈을 둬도 눈이 참 즐거워지는 것 같아요. 네.
정말 그렇네요. 참 예쁘죠? 또 여기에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하는 디테일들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먼저 이 고급스러운 바닥 타일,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우물 천장이 적용되어서요. 높아진 천장도 한몫을 하는데요. 천장에 보이는 저건 빌트인 에어컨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늘 쾌적한 실내를 유지할 수 있도록 환기와 공기청정 기능이 결합된 시스템 청정 환기와 시스템 에어컨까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공기청정기가 차지하는 자리가 적지 않잖아요. 천정으로 올라간 만큼 공간 활용에 제대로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조금 더 실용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겠죠?
주방에 대한 디테일은 어떨까 또 궁금해지잖아요. 주방 보시죠.
네. <gasps> 와,
자, 지금까지의 이 감동 주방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주방도 확실히 크기가 크니까 압도적이에요.
주방은 정말 최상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일단 주방 특화로 고급스러운 독립형 아일랜드, 또 주방 수납을 책임질 넉넉한 팬트리, 그리고 안쪽에 자리한 알파룸까지 패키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놀랍죠?
그러니까요. 이 팬트리를 한번 딱 보면 와, 이 크기에 한번 놀랍고요. 뒤쪽에 보이는 알파룸을 또 한번 문을 열어보면은 이 크기에 다시 한번 놀랍니다. 그야말로 나만의 아지트 공간이 숨어있다, 생겨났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이 알파룸이지 뭔들! 이 활용도가 너무 좋은 이 방을 어떻게 쓰시면 좋을지 저라면 정말 고민 많을 것 같아요.
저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고민을 좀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고민을 하기 전에 주방으로 가서 조리대를 먼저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저쪽이거든요.
네.
자, 제가 이 조리대는 꼭 짚어드리고 싶었어요. 이 기역자 동선에 아일랜드까지 있으니까 더욱 편리하고요. 주방 상판 그리고 벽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시공이 됐습니다.
네, 맞아요. 이 주방에 들어가는 빌트인 가전 품목은요, 전기 쿡탑, 전기 오븐, 식기세척기, 냉동고, 냉장고, 김치 냉장고로 구성된 오브제 컬렉션 냉장고 패키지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또 발의 움직임을 전자식 센서로 인식하는 절수기 일체형 싱크 수전과 같은 디테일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곳은요, 다용도실로 활용할 수 있는 발코니가 바로 조리대 옆쪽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발코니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안쪽으로는 창문이 나 있기 때문에 한층 쾌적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정말 쾌적하고 실용적인 활용이 가능하겠습니다.
네.
다음 공간 침실 일로 한번 가보실까요?
아우, 제일 기대되는 공간 가실까요?
네. 자, 대망의 마지막 공간 침실 일입니다. 이 방금 보셨던 거실과 주방만큼의 사이즈로 정말 넉넉한데요. 뭐부터 볼까요?
저는요, 시선 강탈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정면에 바로 보이는 이 유리 슬라이딩 도어, 요거 한번 안내해 주세요.
네, 안방의 침실 일, 이 수납 강화 옵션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고급스러운 유리 슬라이딩 도어와 더불어 내부 벽판넬 시스템 선반까지 모두 적용됩니다. 그리고 침실 일 고급형 드레스룸을 선택하시면 천정형 제습기 옵션 추가를 선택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추가 선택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유리 슬라이딩 도어 내에 시공된다고 하네요.
야, 넓다 넓다 이렇게 넓은 거는 처음 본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수납이 정말 완벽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면 이게 지금 드레스룸인 거죠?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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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직 드레스룸은 따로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넓은데 드레스룸이 아니라고요? 이렇게 완벽한데?
네, 저를 한번 따라와 보세요.
정말요?
자, 가장 안쪽에 보이시는 이곳이 바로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 역시 붙박이장과 바깥쪽에 입식 파우더장이 함께 적용됩니다. 그런데요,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그렇다면 그 얘기는 뭐가 또 있다라는 얘기인데, 아니 벌써 이렇게 수납 공간을 많이 봤는데 그런데도 에이 설마.
네, 이 옆으로 공간이 또 하나 있습니다.
아,
정말 널찍하죠? 이 안방 안에만 널찍한 수납 공간이 무려 하나, 둘, 셋!
야, 굉장히 놀랍네요. 그러면 수납 공간이 원 플러스 원 플러스 원. 야, 저는요, 제가 지금까지 봤던 드레스룸 중에서 최고인 것 같아요. 이렇게 큰 수납 공간이 마련된 안방, 아마 여러분들도 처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정말 다르긴 다르네요.
정말 다르죠? 독보적입니다. 또 이 파우더룸 옆으로는 욕실입니다. 보이세요?
제가 요렇게 안쪽으로 지금 지켜보고 있거든요. 야, 요것도 제대로네요. 이 안쪽을 보니까요, 물튀김 방지를 위해서 샤워 부스가 시공이 되어 있더라고요.
네.
샤워 공간 분리로 쾌적함이 두 배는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요, 이 사계절 쾌적하게 쓰시라고 바닥 난방 들어가고요. 특별히 부부 욕실에는 엉따 기능이 있는 비데까지 기본으로 제공해드립니다.
딱 이 말이 떠오르네요. 오, 예. 대단히 멋집니다. 자, 이제 나가서 정리를 해볼까요?
네.
네.
자, 이렇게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 백십 비 타입 유니트를 모두 보고 오셨습니다.
저는요, 제가 꿈꿨던, 제가 꿈꿔왔던 잇하우스를 드디어 만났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에 본 수납 공간 있잖아요. 원 플러스 원 플러스 원. 야, 이거는 정말 여운이 가시지가 않네요.
저는 주방이 제일 좋았어요. 이 주방에 숨겨진 알파룸까지.
음. 저는요, 지금 계속 다니다 보니까 정말 넓구나 크구나 느끼다가 이제는 다리가 후들거려 죽겠습니다. <laughs> 많이 걸었던 것 같아요. 아마 많은 부분들이 궁금하신 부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요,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